자, 보겠습니다. 52페이지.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보기에서 골라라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죠. 자, 1번에 The dog's 띵띵 is to guide the blind person. 그러면은 맹인인 사람을 인도하는 것이 그 개의 뭐다?
Duty.
Duty가 들어가야 되죠. Evidence라고 하는 단어는 증거라는 뜻입니다. Evidence라는 단어는. 그리고 audience는 청중 또는 관객이 되는 거죠.
어, 이번은 audience.
자, 2번 The song impressed a large. 그 노래는 많은 띵띵에게 감동을 주었다.
청중.
그렇지. 여기는 audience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제가 이 재킷을 사이즈가 맞는지 입어봐도 될까요? 보통 뭐뭇을 입어보다 뭐가 들어가야 되죠?
Wear. Wear.
Wear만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칸이 두 칸인데. 입어본다 하는 이야기는 잠깐만 입어보고 그 다음에 다시 벗는다 그런 얘기거든요.
Try on.
Try on. 그렇지.
아하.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 4번 밑줄 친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상자 안에 말을 바르게 배열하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요 내용은 지금 찰스 프레드릭 워스라는 사람이 그의 옷을 실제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로 결정했다. 자, 그래서 실제 사람들이 그의 옷을 착용하는 것을 보여주기로 결정했다. 그래서 그는 행사를 만들었는데 패션 퍼레이드라고 불리는 이런 행사를 만들었대요. 자, 그래 놔놓고 그곳에서라는 말부터 먼저 시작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곳에서라고 얘기했으니까 지금 뒤에 나오는 거에서는 그곳에서 관계부사 where이 들어가고요.
Where.
그 다음에 지금 그의 옷을, 이거 대문자 아닌데요?
제 대문자요.
아, 대문자입니까?
네.
아니잖아요. 콤마 들어갔잖아요.
아, 그치.
콤마 들어갔잖아요. 이거는 문장 시작이 아니죠. 그래서 거기에서 지금 뭐냐, 모델들이, 얘가 지금 주어니까 그래서 models. 그 다음에 지금 입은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무엇을 입은, 그러면은 wearing. 그 다음에 his clothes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의 옷을 입은 사람들이, 그 모델들이 뭐하더라? 관객들을 지나서 걸어 돌아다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4번 문장 A에서 C를 글의 흐름에 맞게 배열한 것을 고르시오. 순서 문제 맞추는 거는 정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네.
자, 4번에 This was because the designers didn't want anyone to steal their ideas. 그들의 생각을 뭔가 훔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패션쇼가 바뀌기 시작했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곧 그들은 뭔가 신나는 어떤 그것들은 신나는 행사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5번, 6번 내려가 볼게요.
자, 5번, 6번에서는 지금 이거는 그 스웨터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스웨터. 자, 스웨터 그 fisherman's sweater인데 오늘날에도 유행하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
2번?
즉 다시 말해서 건지 스웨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정답은
정답은
5번이죠. 따뜻하고 편했는데 방수도 되었잖아요. 그죠?
2.
자, 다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글 속에서 찾아 쓰시오. 각각의 가정은 이런 패턴을 가졌습니다.
Unique.
예?
Unique.
패턴.
Unique라고 발음하면 안 되죠. Unique라고 해야 되죠.
Unique 맞죠, 근데?
예. Unique? 네. Unique가 아니고 독특한 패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독특한 패턴은 결국은 어부들이 어떤 사고가 났을 경우에 뭔가 신분을 확인하는 데 도움을 줬다 하니까 identify 요게 들어가야 되겠죠. Identify.
Identify 어디 가지?
아, 저거 그거 맨 밑에 줄 힘 앞에.
써드릴게요.
아,
Identify.
맞다. 오늘 배웠지.
아이, identify가 아니구나.
예. 영어는요, 발음이 지 멋대로 되는 것들이 간혹가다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파닉스대로 이제 안 되는 경우도 간혹가다가 있습니다. Identify. 자, 그 다음에 7번, 8번은 4분 33초 그 얘기였죠. 아무것도 치지 않고 그냥 물러나는 거 그 얘기였습니다. 자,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2번이죠.
2.
자, 그 다음에 these sound가 가리키는 내용을 우리말로 쓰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는
네.
그 4분 30초.
아니죠. 정확하게 우리말로 하라는 이야기는 해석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이런 소리를 듣기를 원했다. 청중들이. 그러면 이 소리가 어떤 소리냐? 바로 앞에 나와 있는 including 다음에 나오는 겁니다. The whispers of the audience or the sound of hearts beating. 이거를 이제 우리말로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그거 관중들의 속삭임.
Whisper는 속삭임. 그래서 청중의 속삭임이나 그 다음에 심장이 뛰는 소리. 심장이 뛰고 있는 소리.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월말 평가 점수가 영 시원치 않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여러분들이 공부를 똑바로 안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독해에서 조금 문제를 많이 변형을 좀 하다 보니 그래서 독해 내용이 제대로 이해가 되지 않았나, 이해되지 안 돼서 좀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련해 가지고는 다음 독해가 들어갔을 때 다음 달 월말 평가는 공식적으로 3월 말쯤, 3월 20 며칠쯤에 아마 하게 될 겁니다. 3월 31일이 될지 아니면 3월 20 며칠이 될지 그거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때쯤 돼가지고 범위를 내가 좀 설정을 하긴 하겠지만은 다음 내가 만약에 그 월말 평가를 낸다면요, 독해 지문은 다 내지 않고 이 중에서 내가 몇 개를 찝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예상컨대 아마 섹션 4하고 섹션 5가 지금 다음 범위거든요. 다음 범위인데 이 중에서는 내가 4개 딱 하는 거 안 4개 딱 하는 거는 내가 좀 정하도록 할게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한 최소 한 4개나 5개 정도의 독해 지문 안에서 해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살짝 조금 애매해서 지금 5-1을 지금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일은 해석 시험이 없겠죠.
네.
그죠? 내일은 해석 시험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56페이지, 57페이지, 그리고 58페이지, 59페이지를 풀어오세요.
어? 니 내일까지인데요?
네.
네?
57, 58, 59.
아,
네.
뭐 읽고 풀어오기는 쉽네요.
여러분, 우리 독해집은 만약에 지금 두 개가 나가서 그렇지 평소에는 한 주에 한 개 정도 나갑니다. 왜냐면 해석 시험도 쳤잖아요. 그죠? 네. 어차피 내일은 단어 시험 치고 그 다음 프린트 매기고 그 다음에 5-1 하나만으로 하기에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5-1, 2 요거까지를 일단 문제를 한번 풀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지금 일단 푸시고요.
진짜.